안녕하세요. 스틱코리아TV 신강입니다. 오늘은 3월 7일 일요일인데 오늘 이 자전거 타고 이제 가게에 한번 나와봤는데 오늘 날씨가 좀 꾸무리하니 아직까지는 햇빛은 없고 온도는 대구 날씨가 지금 6도 이렇게 되는데 바람이 좀 불고 이래서 자전거 타보니까 좀 힘들고 이러네요. 오늘은 등산 스틱 레키폴 두 가지 할인 행사가 많이 걸린 제품입니다. 두 가지 다 할인 행사가 많이 걸리는 스피드락이랑 z폴 두 가지입니다. 요 좋은 기회가 되니까 요 기회에 구매하시면은 이 레키 스틱을 아주 싸게 순정품 것도 홀로그램이 붙어있는 정품을 싸게 구매할 수 있는 기회가 되지 않나 하는 생각에 이렇게 올려봅니다. 오늘은 처음에 올릴 건 소프트 라이트 블루 스피드락 제품입니다. 순정품 마크는 여기 홀로그램이 여기 홀로그램이 이렇게 붙어 있는데, 이 홀로그램은 스틱이 고장날 시점 정도 되면 떨어져 나갈 염려가 있으니까 여기에 이 테이프 밴딩을 한번 해서 사용하는 게 어떨까 하는 저 개인적인 생각도 같이 올려봅니다. 이 고장날 시점 돼가 이 홀로그램이 없으면은 이 레키 회사 본사에서도 순정품이 아니다 이래 갖고 서비스를 안 하는 그런 경향도 있으니까 요것도 잘 활용하시면 팁이 되지 않나 하는 생각도 듭니다. 물론 저희 스틱코리아가 등산 스틱 AS 센터를 운영하고 있지만은 레키 정품은 레키 본사에서 수리를 가능하니까 본사에 의뢰하는 것도 괜찮지 않나 하는 생각에 이렇게 올려봅니다. 요 스틱은 우선에 요 가격이 이 길이가 67cm고 이걸 다 펴면 135cm가 나옵니다. 요렇게 돼 있는 걸 스피드락이라고 합니다. 스피드락. 두 개 다 이렇게 스피드락 이렇게 당겨서 최장은 135cm입니다. 내가 원하는 길이에서 스피드락 레버를 이렇게 눌리면 잠기고, 이것도 마찬가지 눌리면 잠깁니다. 무게는 240g 정도 되고 67에 135cm. 이 국내 거는 보통 보면 130cm를 많이 만드는데 63에 130을 많이 만드는데 레키 스틱은 67에 135cm로 이렇게 만들어서 키가 좀 커도 사용하는데 아무 지장이 없도록 이렇게 만들었습니다. 요 그립 자체가 이렇게 플라스틱 그립을 해놔서 요것서 무게를 좀 많이 먹는 경향이 있고 다른 거는 다 괜찮습니다.
원래 가격이 나왔는 거는 15만 8천원이 한 싼 가격입니다. 여기서 지금 할인 행사가 걸려 갖고 99,000원에 판매를 해라, 이런 식인데, 물론 이게 인터넷상에 99,000원 되어 있지만 매장에는 99,000원을 파는 게 10몇만원에서 파는 매장이 많이 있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드니까, 제 유튜브를 보신 분은 이렇게 속지 않고 99,000원에 구매를 하시는 게 맞지 않나 하는 생각이고, 저는 거기서 조금 더 할인 행사를 할 예정입니다. 두 번째는, 요거는 지금 여기서 18,000원 하는 스틱 케이스, 요것도 무료 증정을 하니까 이 기회를 놓치는 것보다는 이렇게 할인 행사를 많이 할 때 구매하시는 팁을 제가 오늘 드리는 겁니다. 다음은 레키스틱 MVC 6492062 Z폴입니다. z폴. Z폴은 끈에 달려서 밖으로 꺾어 접는다 해서 Z폴입니다. 길이는 최단이 110에서 130이고 이 접은 길이는 40cm입니다. 내용물을 보시면은 개봉 박수를 하시면은 이렇게 해서 여기 개봉하는 게 처음에는 조금 까다롭게 되어 있는데 이렇게 개봉이 되고 있습니다. 유튜브에 올려져 있는 레키스틱 사용법의 동영상 내용, 스틱 폴대 두 개입니다. 그 다음에는 스틱 보관 케이스, 보관 케이스도 이렇게 이쁘게 이렇게 만들어가 두 개가 들어갈 수 있도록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딱 두 개가 들어가도록 보관 케이스. 우선에 폴대를 설명을 드리면은, 폴대를 이렇게 두 개 클립으로 이렇게 묶어놨는데 대만 되고, 요거는 <clears throat> 요 길이는 40cm, 완전 접었는 길이는 40cm입니다. 배낭 안에 쏙 들어가고, 요즘에 유행을 타는 게 여기 Z폴인데 유행 따라가면 요 Z폴이 아주 좋은 겁니다.
배낭 속에 쏙 들어가고 보관하기에 편하다 이래서 여기 지금 히트를 많이 치고 있고, 모든 회사들이 지금 Z폴로 이렇게 이러면 Z가 됐죠. 유행을 따라가는 제품인데 요거는 장기간 이렇게 가지 않을까 하는 생각이 듭니다. 결합 방법은 이렇게 늘린 다음에 이 부분을 그냥 쭉 당기면 여기 아래 위로 여기도 들어가고 딸깍 소리가 여기서 나면서 잠기는 겁니다. 이렇게 딸깍 소리가 나면서 여기서 잠기는데 이 버튼을 누르면은 해제가 되는 겁니다. 이러면 해제가 되고 이렇게 되는 거고, 여기서 쭉 당기면 딸깍 소리와 함께 여기서 버튼이 잠금이 되는 겁니다. 자, 길이 조정은 여기도 스피드락이 돼 있어서 이렇게 밀어서 당기면 130cm까지 이렇게 나오도록 이렇게 되어 있습니다. 다 폈는 길이는 130cm고 펴서 최고 짧게 했을 때는 110cm입니다. 이렇게 이건 110cm고 110에 130, 34만원 대가 보이시죠? 이것도 할인 행사를 해갖고 21만원인가 이렇게 판매하도록 되어 있습니다. 34만원짜리. 이런 것도 인터넷상에는 21만원까지 나와 있을 거고, 매장에는 34만원에서 할인하면 27, 8만원 이래 받을 그런 제품입니다. 이 제품이 할인 행사에 걸려 있을 때 구매하시는 팁입니다. 물론 저희 스틱코리아에서는 21만원 추가로 좀 더 해드릴 생각이니까 구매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를 문의해 주시면 상세히 답변 드리고, 이 스틱 구매에 적극적으로 참여하시길 바랍니다. 행사는 계속 가는 게 아니고 일시적으로 이 행사가 이루어지는 걸로 생각되니까 구매 의사가 있으신 분들은 행사할 때 구매하는 게 좋지 않을까 하는 생각입니다. 저희 스틱코리아TV는 등산스틱 AS센터를 운영하고 있으므로 등산스틱에 관한 모든 문의는 저희 스틱코리아로 문의 주시면은 저희들이 상세히 답변 드리겠습니다. 레키뿐 아니고 메이크업, 비메이크업 모든 것 다 합니다. 이 본사나 이런 도 AS센터를 가면은 수리를 충분히 할 수 있는 것도 판매를 위해 수리 불가 판정을 많이 내리던데, 저희들은 그것도 다 감안해서 수리를 하도록 고객님이 만족할 수 있도록 그렇게 운영을 하고 있습니다. 구매 문의는 스틱코리아TV입니다. 구독과 좋아요는 저희 스틱코리아에 큰 힘이 되고 있으니 많이 눌러주시면 대단히 감사하겠습니다. 이상 스틱코리아TV입니다. 감사합니다.